아무리 친해도 드러내면 후회하게 되는 것이 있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말을 잘못해서 망하는 경우는 너무나 많습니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발하는 것이지만 천 사람의 귀로 들어가며 결국은 만 사람의 입으로 퍼집니다. 누군가에게 한 말로 인해 불리하거나 손해를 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말을 책임감 있게 사용함으로써 사람들과의 건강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말과 관련하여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말씀을 끝까지 들으시면 안심과 평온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나의 사생활은 필요 이상으로 언급하지 말아 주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을 만나면 입이 마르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슬픔을 나누면 취약해지고 기쁨을 나누면 시기를 자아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인생이 망치는 열 가지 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과거는 다른 사람들에게 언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말은 한 번 내뱉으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배우자와도 과거의 비밀을 지켜야 합니다. 부에 싸울 때 내 비밀이 촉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상처가 아직도 아프고 힘들다면, 그때 했던 선택이 후회되고 아프다면 이제 그것을 보내주는 시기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 괜히 다른 사람들에게 아픈 과거를 언급하지 마세요. 물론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행복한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나아가는 것은 중요합니다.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더 나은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로부터 배워 삶을 더 의미 있고 풍요로움으로 가꾸어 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시행착오가 있더라도 인간은 성장하는 방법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까운 친구나 배우자에게도 과거에 대한 사연을 절대로 언급하지 마세요. 누구든 겉으로는 진실된 모습이라 할지라도 내 과거의 불행이 상대방에게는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타인에게 나의 결점을 쉽게 말하지 마세요. 말하는 순간에는 위로를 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그게 내 약점으로 돌아옵니다. 사람은 완벽하지 않기에 내 결점을 아는 사람이 실수로라도 말하게 된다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내가 한번 내뱉은 말은 더 이상 비밀이 될 수 없음을 기억해 주세요. 말을 벗어난 비밀은 무거워져서 살이 붙기 시작합니다. 친구가 다른 사람에게 내 결점과 비밀을 누설하면 친구와의 관계가 악화되며 우정은 한순간에 깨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내 결점을 드러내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내 사생활을 모두 털어놓으면 순간은 해소될 수 있지만 나중에는 반드시 후회하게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돈에 대해 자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이 많다고 이야기하는 순간 타인들이 질투하는 친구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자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다수는 생계를 위해 매일 애써 투쟁하고 있습니다. 친구의 권유로 투자를 하다가 돈을 잃은 사람도 있으며 퇴직금으로 받은 돈을 아들의 사업 자금으로 썼다가 모두 잃어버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괜히 돈 자랑을 하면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으로 인해 인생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한국인들만큼 일확천금과 한탕을 좋아하는 민족은 없을 것입니다. 만약 정말 돈을 자랑하고 싶다면 가진 돈 중 최소 일 퍼센트는 불우한 이웃에게 기부해보세요. 그 작은 기부도 아깝다면 친한 친구나 가족에게도 돈을 자랑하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네 번째로, 목표를 타인에게 절대로 말하지 마십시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속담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속담의 의미는 주변 사람들이 이래라 저래라 간섭한다면 나의 목표를 이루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목표를 입 밖으로 꺼내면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목표를 방해하기 마련입니다. 또한 서로 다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상대방의 충고는 도움이 되기보다 오히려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목표를 솔직하게 밝히면 만나는 사람마다 다른 의견을 듣게 되어 금방 포기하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큰 목표일수록 더더욱 남에게 말하지 마세요. 자신감 있게 스스로의 판단을 신뢰하고 믿어주세요. 묵묵히 혼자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자신에 대해 제일 잘 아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남들에게 절대로 생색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만 열면 자랑하고 생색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랑스러운 일이 아니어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으며 그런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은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경험이 많습니다. 불교에는 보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베푸는 것을 뜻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면 그 복은 몇 배로 돌아오게 됩니다. 내가 설령 그 복을 받지 못해도 내 자손에게라도 복이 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복에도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남에게 베풀었다면 생색내지 말고 베푼 일을 잊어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친구와 같이 밥과 술을 먹을 때 친구가 밥값을 놓고 와서 내가 밥값을 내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평소에 친구가 밥값을 놓고 온 적이 없다면 생색내지 말고 하루는 내가 밥을 사주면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착한 일을 했다면 그것을 자랑하지 마세요. 선행을 했다면 내 마음 안에서만 느끼며 굳이 타인에게 밝히지 않아도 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착한 일을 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보람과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선행을 베푸른 이후에는 남들에게 자랑하지 말고 내 행동의 의미를 느끼며 스스로에게 만족해 보세요. 여섯 번째로, 남들에게 내 가족의 비밀을 절대 말하지 마세요. 나에게도 사연과 비밀이 많은 것처럼 부모, 형제, 자녀에게도 꼭 지키고 싶은 비밀이 있습니다. 혹시 아이들의 일기장을 몰래 열람한 적이 있다면 앞으로는 절대 아이의 비밀을 몰래 알려 하지 마십시오. 자식의 사생활을 지켜주는 것이 가족의 화목함을 위해 중요합니다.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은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서로의 사생활과 생각을 존중해줍니다. 또한 남에게 가족의 비밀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자식의 일기장을 몰래 엿보고 잔소리 한번 했더니 아이와 사이도 안 좋아지고 상황도 나빠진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모르는 게 약이라는 속담처럼 자녀가 어느 정도 성장했다면 알아도 모른 채 하시고 타인에게는 더더욱 아이의 비밀을 말하지 마십시오. 가족 간의 소중한 비밀이 있다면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도록 가족과 서로 약속하고 그 약속을 지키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나의 치명적인 약점은 절대로 말하지 마십시오. 주변의 열 명에게 나의 깊은 약점을 이야기하면 앞에서는 모두 위로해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여덟 명은 뒤돌아서면 내 아픔을 이용해 본인들의 행복을 쟁취하게 될 수 있습니다. 나의 치명적인 약점을 이야기하면 그 사람에겐 내 삶을 담보 잡힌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약점을 이야기해야 할 때도 절대로 모든 약점을 한 번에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일단 입 밖으로 내뱉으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말 실수를 한번 하면 지금까지 쌓아온 평판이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즐기는 것은 인간의 성향 중 하나입니다. 다른 누군가와의 대화와 위로를 통해 약점을 극복하려 하지 마십시오. 정말 치명적인 약점은 혼자의 노력으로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나만의 철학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만의 신념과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 명에게 물어보면 백 명 모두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신념이 나에게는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내 철학을 남에게 강요하거나 설득하려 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로, 친구의 비밀을 알게 된다고 해도 다른 친구에게 말하지 마십시오. 나를 믿는 친구가 자신의 비밀을 알려주어도 결코 다른 누군가에게 그 말을 전달하지 마십시오. 친구의 비밀은 내 마음 속에 있는 판도라의 상자로 깊은 곳에 넣고 잊어버려야 합니다. 내 친구를 진정한 친구로 여긴다면 제발 나도 그 비밀을 지켜줘야 합니다. 가벼운 말 한마디로 소중한 친구를 잃게 된다면 그보다 슬프고 억울한 일은 없습니다. 입장을 바꿔 내가 절친한 친구 한 명에게만 약점을 털어놓았는데 시간이 지나 모두가 내 약점을 안다고 생각해보면 절친과의 신뢰와 우정이 깨질 뿐만 아니라 배신당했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칠 것입니다. 열 번째, 나의 재능을 섣불리 남들에게 말하지 마십시오. 은퇴를 하고 연금을 받는 사람들 중에는 자신만의 능력으로 남들을 도와주며 풍요로운 노후를 보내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야에서 특별한 재능이 있다고 굳이 떠벌리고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시기와 질투가 많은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나의 선의와 선행이 안 좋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을 발견한다면 많은 말 대신에 그냥 조용히 가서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능력이라도 꼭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 상대는 크게 감동하게 됩니다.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시기와 질투를 받을 일도 없습니다. 이에 더해 내가 뿌듯함을 느끼게 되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재능으로 남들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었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다니지 마십시오. 겸손한 마음가짐으로 잊어버리세요. 오늘의 말씀은 깊은 고민과 현명한 인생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인생의 순간순간에서 조심하고 신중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말의 힘과 영향력을 인식하고 숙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